여러분, 이 자세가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?
모르시겠다고요? 그럼 여러분들은 데드리프트에서 하체가 아닌 허리를 쓰고 있는 겁니다.
좀 더 정확한 답을 드리자면 힙힌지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겁니다.
그냥 이렇게 엉덩이 뒤로 빼는 거 아니에요? 아닌데요.
한번 따라해보세요. 엉덩이만 이렇게 뒤로 빼서 힙힌지를 하게 되면 무게중심이 뒤꿈치로 가기 쉽습니다. 그런데 이게 왜 데드리프트 할 때 문제가 될까요? 앉아서 뒤꿈치를 들고 앞꿈치로 버티면서 점프해보세요. 폭발적인 하체 힘을 쓸 수 있죠. 근데 반대로 앞꿈치를 들고 뒤꿈치만으로 점프해보세요. 하체 힘을 제대로 못 써서 점프하기 어렵습니다. 이렇게 엉덩이만 뒤로 빼서 데드리프트 세팅을 하게 되는 경우 무게중심이 뒤꿈치에 걸리기가 쉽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발을 당길 때 하체 힘을 온전히 쓰지 못하고 결국 허리로 들게 돼서 허리가 아프게 되는 거죠. 자, 고관절만 접어서 몸을 숙여봅시다. 발 앞꿈치에 무게가 더 많이 실린 느낌을 유지하면서 무릎을 살짝 굽혀 발을 잡아봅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자세 잡는다고 상체를 뒤로 보내버리면 안됩니다. 뒤로 들려고 하면 무게중심이 또 뒤로 가버리니 하체를 쓸 수 없어요. 자, 이 상태를 바가 뜨지 않을 정도로 힘을 줘서 근육을 팽팽하게 긴장시키면 발바닥 전체에 모든 무게가 꽉 차는 느낌이 올 겁니다. 그대로 모든 하체 근육에 힘을 꾹 주면서 일어나면 하체를 안 쓰고 싶어도 안 쓸 수가 없습니다. 핵심은 이와 같은 제대로 된 힙힌지입니다.
허리 안 쓰고 엉덩이를 쓰고 싶다면 아래 영상을 확인하세요.